두 명의 미군 저격수가 전방 주시하며 이틀 동안 매복 중이었죠. 주변을 매처럼 예리하게 관찰하지만 산기슭의 양치기들 외에는 인적이 전혀 없고 관측수 도니는 평화유지 임무의 지루함을 달래려 약혼녀의 사진을 꺼내보았습니다. 그 순간 미군 차량 행렬이 보안구역으로 빠르게 진입하고 있었고 전방에는 중화기로 무장한 테러리스트들이 매복해 있는 상황이 발생했죠. 다급해진 도니가 풍속, 습도, 거리를 확인하자 저격수 스웨거는 신속하게 목표물을 조준하고 방아쇠를 당기자 테러리스트 장갑차가 처리되면서 미군 행렬은 안전하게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철수를 준비하던 스웨거는 행렬 후방에서 접근하는 대규모 적군을 발견하고 주저없이 사격하여 선두의 기관총 사수와 운전병을 제거하자 테러리스트 행렬이 멈춰섰죠. 위치가 발각되자 적들은 박격포를 배치해 맹렬한 포격을 퍼부었고 포탄이 빗발치자 도니는 급히 본부에 화력 지원을 요청했지만 작전 지역이 유엔 미승인 구역이라는 이유로 지휘관은 통신을 차단하고 긴급 철수 명령을 내렸습니다. 사실상 아군에게 버림받은 것이죠. 설상가상으로 적들은 무장 헬기를 투입해 기총소사를 시작했고 어쩔 수 없이 일어나 반격하던 도니는 헬기 기관포에 맞아 그 자리에서 하늘날아갔습니다. 절체절명의 상황, 슬픔을 뒤로하고 스웨거는 바닥에 떨어진 바렛 저격총을 집어들어 발사했는데 첫 발은 빗나갔지만 두 번째 사격에 헬기의 로터 블레이드를 조준해 사격을 가했고 헬기의 동력축을 정확히 관통시키며 헬기는 그대로 추락했죠. 간신히 탈출한 그는 군의 환멸을 느끼고 제대하여 반려견 샘과 함께 산속에서 평화로운 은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3년 뒤 그를 버렸던 군대의 대령이 찾아와 대통령 암살을 막아달라고 부탁했고 스웨그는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결국 전설의 저격수는 다시 한번 총을 들기로 결심했죠.